반갑습니다. 양정양오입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됐죠? 그럼 바로 봅니다. 이거 저백입니다. 저백. 아, 이렇게 열면 안 돼. 저백입니다, 이거.
어디 어디 찍어야 돼요?
저도 몰라요.
6번하고 1번.
6번이랑 1번? 6번만 찍어야겠다.
다시 볼게요. 어디 분이시냐면 2, 3, 4. 이분이신 것 같아요. 이분이신 것 같아요. 이분이 아마 6번인 것 같거든요. 이분입니다. 나중에 줌을 좀 땡기실 텐데 혹시 스타트 할 때 아시라고. 예. 갑니다.
하고 1번.
좀 제가 땡겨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보이겠죠? 이분입니다. 이분. 보이나요? 보입니까? 더 땡겨 드릴까요? 이분입니다. 갑니다.
6번이랑 1번? 6번만 찍어야겠다. 종훈 삼촌을 중심으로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분이에요.
6레인. 오, 종훈 파이팅!
아, 잘하시는데?
너무 땡기는 건 아니겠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뭐 문제될 거는 뭐 거의 하나밖에 없죠?
페이스 좋아!
패스 좋아요.
후!
너무 땡겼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페이스.
이분은 지금 생각보다 낮게 가시는데, 이 글라이딩을 이제 하면서 가시죠.
후!
장거리 할 때 딱 쓰는 영법이죠.
좋아, 페이스 좋아. 잘 당겼어, 잘 당겼어.
아, 이 턴을 좀 이상하게 하셨네.
좋아, 좋아. 후!
방금 자연킥 아닙니까?
가자!
<laughs>
후! 그렇지! 좋아! 훈련 잘했어!
아이, 체력이 좋으시다.
후! 페이스 좋아! 잘 들어갔어!
체력이 좋으시다.
그렇지!
와, 이 여성분 누구세요? 목소리 짜랑짜랑해 듣기 좋네요.
좋아! 그렇지, 잘 가고 있어! 후!
제 주변에도 이렇게 목소리 짜랑짜랑 하신 분이 있는데.
10초 10초 가자, 10초 가자! 10초 가자, 10초 가자!
이제 이제 퍼지셨네, 이제. 아. 자, 기록! 자, 기록 몇 초일 것 같아요? 저는 이 기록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기록이 몇 초일 것 같을까요? 저는 이 기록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보다 빨랐어요. 대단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감히 제가 이분 거를 제가 하겠습니까? 예, 여러분. 몇 초 나왔을까요? 1분, 1분. 그럼 바로 봅시다, 그냥.
아! 아, 아깝다!
보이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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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11초 나왔습니다. 11초. 1분 11초가 나왔어요. 접영 100이 1분 11초가 나오려면요, 최소한 접영이 50이 최소한 30초 대는 나가야 됩니다. 최소한 33초 안으로는 들어와야 돼요. 50이. 35초도 조금 애매하고요. 한 33, 34 이 애매한 그 밑으로 들어와야 돼요. 접영 50을. 근데 접영 100이 1분 11초입니다. 웬만하신 분 자유형 100을 하시더라도 1분 11초 나오기 힘드실걸요? 웬만하신 분들은. 제가 1년 전에 제가 접백 그거 글라이딩 길게 하면서 했을 때 1분 14초가 나왔어요. 이분은 저보다 3초나 더 빠르시죠. 이 나이 30대 후반 치고는 엄청 빠르신 거죠. 네, 다시 한번 보면서 이제 얘기해 봅시다. 자, 이분입니다. 가운데 분이에요, 지금. 이 까만색, 까만색 이분. 봅시다.
6번이랑 1번? 6번만 찍어야겠다.
내가 똑같죠?
6번이랑
다시 봅시다.
1번?
이 뭔가 스타트가 뭔가 조금 밀어주는 게 조금 봐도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근데 이 스타트만 놓고 봤을 때는 이분이 정말 탄력적으로 뛰었죠. 이분이. 2레인 이분이 스타트만 봤을 때는 이분 좀 탄력적으로 뛰었어요. 이분이. 스타트만 뛰었을 때 이분은 보세요.
6번이랑 1번? 6번만
이분 좀 탄력적으로 뛰었어요. 탄력적으로.
찍어야겠다.
이렇게 깔끔하게 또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분 좀 탄력적으로 뛰면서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이분이.
1번?
지금 앞을 보면서 다리가 이제 딱 점프, 딱 밀어주기 딱 끝난 거죠. 이게. 딱 입으세요. 이거. 딱 굴곡을 딱 그리면서 안정되게 딱 잠영을 해서 들어가려 합니다. 이제. 마무리까지 딱 좋았어요. 이렇게 마무리까지 이렇게. 마무리까지 딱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근데 영법, 이렇게 물도 거의 안 튀기면서 들어가요. 근데 영법적으로는 이제 지셨죠. 우리 님한테. 잘 들어갔는데. 예. 이 스타트를 조금 고치시면 조금 최소한 뭐 0.5든 잠영까지 해서 0.5까지는 땡길 수 있습니다. 예.
6번? 종훈 삼촌을 중심으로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
자, 봅시다. 예.
여기서 딱히 문제될 게 찾아보세요.
6레인. 오, 좋은 3초 화이팅!
다만 문제될 거는 이거죠, 지금 이거. 지금 과도한 글라이딩도 아니고, 그리고 생각보다 깊이가 낮게 밑에 쪽으로 글라이딩 길게 가는 것도 아닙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깊게 가는 것도 아니고요. 길게 가는 것도 아니고. 근데 생각보다 발이 이게 조금 좀 뭐라 해야 되지? 소모적으로 이렇게 낭비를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발차기에서 조금은 비효율적으로 발차기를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물이 많이 튄다는 건 그만큼 수면 위에서 발차기를 시작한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수면 위에서 수면까지의 이 발을 헛차는 거죠. 이 공간만큼의 속도가 다만 0.05초라도, 0.01초라도 다만 이게 한 박자마다 이렇게 0.01초가 차이 난다면 이 발차기를 한 30번, 40번을 했다면 0.4초에서 0.5초를 까먹는 거예요. 이 작은 이 하나조차가 0.01초, 100분의 1초라 하더라도 왔다 갔다 30번을 하셨다면 0.3초를 까먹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0.3초만 까먹는 게 아니라 계속적인 추진력이 생기면서 더 빨라질 수가 있는데, 이제 이것 때문에 0.01초가 아니라 잠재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0.5초 이상을 까먹는 거죠. 이 발차기 하나하나 때문에. 이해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저 영상 보시면 발차기를 할 때 사람들이 발차기를 안 하면서 저는 뭐라 했거든요. 근데 저는 발차기를 열심히 한 거예요. 왜? 물속에서 열심히 물을 눌렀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요것만 바꾸시면 10초 안으로는 충분히 끊을 수가 있겠죠. 예, 더 이 수면 위로 나오는, 그리고 수면과의 이 공간만큼 물속에서 찬다고 생각하시면 이 공간만큼 더 밀어주기 때문에 충분히 속도가 나게 되면은 상체와 몸 전체의 글라이딩과 이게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기록이 점점 빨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계속 그 0.01초가 뭐 단련돼 가지고 막 단축돼 가지고 100 도는 동안 뭐 0.3초가 단축되는 게 아니라 점차적으로 몸과 팔의 자세와 다 밸런스를 조금 더 맞춰주기 때문에 0.3초보다 더 크게 잠재적으로 더 0.5초 이상은 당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없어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잘하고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팔이 거의 머리와 이렇게 머리가 지금 먼저 들어가고 팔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거는 약간 지금 글라이딩을 하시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거는 저도 이렇게 하거든요. 왜냐면 빨리 빨리 해가지고 낮게 낮게 가면서 막 머리 왔다 갔다 하면서 팔 빨리 돌리고 이렇게 낮게 가는 게 아니라서 약간 글라이딩을 주면서 가게 되면은 자세가 약간 이렇게 나옵니다. 낮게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이게 깊이 물타기 하듯이 가면은, 물타기도 지금 좋으신 거예요. 예.
박자도 잘 맞죠. 다만 이게 계속 발이 계속 이제 눈에 걸려서 그렇지, 그거 말고는 괜찮습니다. 물살 튀는 거 보십시오. 물살 튀는 거 보면 딱 느끼지 않습니까? 이 뛰는 이 물살, 여기까지 차고 오르는 이 물살만큼 속도가 준다고 보시면 돼요. 네. 물을 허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것들은 그냥 날아가고 있는 거죠. 내가 이 물들을 다 차고 가야 되는데 이 물들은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거죠. 이만큼 속도가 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봅시다. 글라이딩도 좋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상체하고 팔을 미는 동작에서 쭉쭉 나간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제자리에서 가는 게 아니라 발차기로 가는 게 아니라 팔을 한번 돌릴 때마다 내 몸이 쭉쭉 앞으로 나간다는 걸 지금 느끼실 거예요. 보시면 누구나 보시면 알 겁니다.
좋아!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쭉 앞으로 나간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게 계속 앞으로 나가고 있다는 거 쭉 쭉 앞으로 계속 나간다는 느끼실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페이스 좋아.
쭉. 예. 그러니까 이분은 발차기에 물론 힘이 들어갔겠지만 발차기보다는 팔에, 누구나 말하는 글라이딩 하면서 갈 때는 발차기의 힘보다는 밸런스를 주기 위해서는 팔에 물잡기를 더 해서 앞으로 더 나가려고 해요.
좋아, 페이스 좋아. 잘 당겼어, 잘 당겼어. 좋아, 페이스 좋아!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페이스.
발차기를 더 세게 차지 말고 발차기는 어느 정도 차더라도 팔 물 잡고 한 번 더 당기는 게 속도가 더 잘 난다. 제가 누누이 말을 했죠. 이분입니다. 이분. 잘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턴할 때는 좀 이상하죠. 이거는 기본적인데요.
좋아!
턴할 때 약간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페이스.
지금 이 앞을 왜 보신 겁니까? 여기서 0.1초에서 0.2초 또 까먹습니다. 이분은 지금 여기서 앞을 보시죠. 여기서 몸을 확 틀어가지고 앞을 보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다리가 지금 닿아가지고 앞으로 다시 이렇게 트시는데 요거는 기록 단축이 되죠. 이게 우리 위너님도 아시죠? 이 저항, 조파 저항이랍니까? 이게 조파 저항이죠. 몸의 자세로 인해서 물의 저항이 생기는 거. 맞나요? 이겁니다. 이거. 이게 어떻게 된 자세냐면 턴을 하고 여기서 바로 팔이 오른쪽 팔이 물속으로 들어가면서 왼쪽 팔이 이 왼쪽 귀를 스쳐서 그대로 옆으로 그대로 쭉 들어가야 되는데 정면을 이제 보는 자세가 생기죠. 요렇게 바로 헷갈락 바로 옆으로 바로 확 빨리 누워야 되는데 지금 이 돌았을 때 이미 0.1초에서 0.2초는 까먹었습니다. 예. 턴을 했을 때 왼쪽 오른쪽 이 자세 그 방향도 뭐 그거는 이제 하시겠지만, 예. 이 기본 턴은 여기서 내 몸이 옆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옆으로 해서 바로 짧게 내 몸을 최소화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dolphin kick을 하면서 인턴을 하고 나올 때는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몸을 바로 세워서 나오는 것보다 약간 이 수직으로 내 몸이 옆쪽으로 해서 세워서 나오는 게 더 이득이라 하더라고요.
예. 넓게 옆에서 dolphin kick 하는 것도 있지만 턴을 해서 나올 때는 옆을 보는 게 아니, 어깨가 옆쪽으로 이렇게 나란히 있는 게 아니라 일반 dolphin kick 할 때처럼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오른쪽 어깨가 바닥 쪽을 보고 왼쪽 어깨가 위쪽을 보면서 이렇게 옆으로 치고 나오면서 이렇게 점점 점점 몸이 돌아갔을 때가 더 낫다고 하더라고요. 예, 인턴을 했을 때는. 이렇게 앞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왜? 턴하는 시간이 잡아먹거든요. 여기서 지금 0.1에서 0.2초 땡. 지금까지 거의 1초 이상은 까먹었습니다. 최소한 1초 이상 까먹었어요. 예. 이렇게 도는 동안 이미 다 이제 박턴에서 이제 속도 다 잃은 거리죠. 내가 딛고 바로 탄력적으로 반동적으로 나가야 되는 이 속도를 지금 다 잃었습니다. 다시 넘어서서 다시 새로운 힘으로 차고 나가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체력 소모도 조금씩 생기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예, 그렇죠. 맞습니다, 민호님. 예.
좋아, 잘 당겼어, 잘 당겼어.
일단 여기서 이미 조금 늦었어요.
좋아, 페이스 좋아!
일반적으로 턴했을 때보다 확실히 뭔가 많이 늦었어요.
좋아, 좋아.
자세가 너무 커졌고요. 예.
가자! 와! 그렇지! 좋아!
잘하고 계시네요.
훈련 잘했어!
잘하시는데요?
페이스 좋아! 잘 들어갔어!
자, 이분은 이제 힘이 빠져서 그런지 이제 확실하게 엉덩이가 나오지 않죠. 이제 확실하게 엉덩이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엉덩이가 나온다 안 나온다를 그렇게 구분 짓지 마세요, 여러분. 엉덩이가 나와도 되고 엉덩이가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거는 개인과 그 본인의 몸에 맞게만 하시면 돼요. 물에 흐르듯이 엉덩이가 살짝살짝 나오더라도 제대로 잘 가시는 분이 있고요. 엉덩이가 아무리 나와도 제대로 안 되시는 분도 있습니다. 엉덩이의 차이점이기보다는 본인의 자세 차이가 조금 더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엉덩이가 나오든 안 나오든 내 몸만 팔과 발차기와 내 몸이 부드럽게만 가면 됩니다. 엉덩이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네. 네. 일단 영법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지금도 눈에 계속 거슬리는 거는 이 지금 발차기가 지금 계속 이제 0.01초씩 까먹고 있는 거죠. 지금 계속 할 때마다 지금 0.01에서 0.02초를 까먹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예.
그렇지! 전반 잘 들어갔어.
아니, 물잡기도 좋고요. 타임 박자도 좋고요. 일단 들어갈 때 팔이 확실하게 상체를 어깨를 써서 돌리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예. 자세 좋잖아요.
좋아!
지금 이제 힘이 빠질 텐데도 이 자세를 계속 유지해 간다는 건 좋은 자세입니다. 원래 나중에 뭐 그렇게 되겠지만 팔이 계속 물을 안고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아니잖아요.
그렇지, 잘 가고 있어.
근데 이제 약간 이제 한계가 거의 왔습니다, 지금.
10초 다
거의 이제 한계가 와서 이제 물을 확실하게 지금 짚고 가잖아요, 이제. 이제 물을 거의 이제 안고 가잖아요, 이제. 이제 거의 왔죠, 이제. 이제 다 왔으니까. 보십시오. 이 다 물을 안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 물을 안아서 지금 팔이 들어가는 거예요. 힘이 빠졌으니까. 예.
가자!
그래도 1분 11초다. 와, 대단하다, 진짜.
아, 아깝다!
이거 실례지만 이거 접영 130 그 4그룹입니까? 3그룹입니까? 4그룹입니까? 이거 대회 신기록이 얼마든가요? 웬만한 선수 출신 분 아니시면은 이 정도 기록이면은 그래도 조금 하신 건데. 대회 기록 혹시 보셨어요? 설마 1분 4그룹인가요? 1분 초반대 기록이든가요? 1분 0 하나짜리 기록인가요? 자, 다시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이제 쭉 갈게요.
6번만 찍어야겠다. 종훈 삼촌을 중심으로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대신 1분 7초입니까?
6레인. 오, 종훈 삼촌 화이팅!
아이고야.
너무 땡기는 건 아니겠는데?
아니에요.
아깝습니다.
아니에요. 페이스 좋아! 호!
너무 땡겨.
제가 봤을 때 지금 말한 거 이것만 고치고 조금 더 연습하시면 대회 신기록 갈 수 있어요. 1분 7초면.
좋아, 페이스 좋아. 잘 당겼어, 잘 당겼어.
네.
좋아!
이미 여기서 1초 이상을 까먹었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조금만 연습을 더 원래 주종목이셨다니까 조금만 이 고치시고 체력적으로 조금만 기르시면 신기록 갈 것 같아요.
좋아, 좋아! 호! 가자! 그렇지! 좋아, 훈련 잘했어! 페이스 좋아! 잘 들어갔어!
보니까.
그렇지! 전반 잘 들어갔어. 좋아! 그렇지, 잘 가고 있어! 와! 10초 다, 10초 가자, 10초 가자! 10초 가자, 10초 가자! 그렇지!
봐봐.
아, 아깝다!
이 다 아시는 분들이라서 그런 거예요? 다들 아시는 분에서 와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제가 봤을 땐 제가 있었어도 저도 와 했을걸요? 제가 이 자리에 있었으면? 어디 20대 중반 후반도 아니고 막 1분 5초 6초 이렇게 나온 20대 초중반도 아니고 30대 후반이 이런 기록 나오겠습니까? 이 기록은 거의 나오기 힘든 기록입니다. 저도 있었어도 아마 우와 했을걸요? 우리 팀, 우리 부산 사람들 갔어도 우와 이렇게 봤을 겁니다, 진짜. 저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 이러면서. 이상입니다.